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이 Scarlet Letter, The Scarlet Letter라고 하는 주홍글씨라는 작품을 가지고 한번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고 싶습니다. 이 주홍글씨는 나다니엘 호손이라고 하는 미국의 작가가 지은 청교도적인 어떤 전통을 배경으로 쓴 작품입니다. 여기서 이제 scarlet이라는 건 주홍색인데 이 죄수의 이제 그 청교도 시대에 그 가슴에 이렇게 붙인 표죠. 그래서 주홍색의 글씨. 그러니까 이건 결국은 이제 어떻게 보면 요즘으로 말하면 사형보다도 더 참혹한 형벌이죠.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이제 이 A자라고 하는 글자를 이렇게 이제 주홍색으로 새겨서 사람들 앞에 있는 건데, 이 A라는 것은 바로 이 adultery를 의미합니다. Adultery라는 건 이제 간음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adultery라는 A 글자, 이 주인공은 이제 헤스터 프린이고요. 자, 이 헤스터 프린의 본 남편은 로저 칠링워스죠. 그리고 목사님이 나오죠. 아더 딤즈데일. 이렇게 나옵니다. 주인공이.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제 로저 칠링워스가 이제 밖에 가서 약초를 구하고 이러는 사이에 이 헤스터 프린과 아서 딤즈데일이 사랑을 해서 그 사이에 이제 펄이라는 아이가 태어나죠. 영어로 하면 이제 펄이니까 진주란 뜻이죠. 자, 그런 이야기인데 결국은 이제 로저 칠링워스가 이 사실을 알고 이 아서 딤즈데일의 그 주치의로 들어가요. 주치의로 들어가서 결국은 이제 계속해서 이 딤즈데일을 상당히 좀 괴롭히죠. 많이 괴롭히게 되고 결국 이 로저 칠링워드라는 사람이 이제 괴롭히게 되고 이 딤즈데일은 어떤 죄책감에 의해서 죽게 됐는데 자기의 어떤 가슴에도 이 A라는 글자를 새기게 되죠. 그리고 죽죠. 근데 이 adultery라는 것은 나중에 이제 헤스터 프린이 상당히 좋은 일들도 많이 하고 그래서 이게 이제 angel의 의미로 천사죠. 이렇게 이제 바뀌게 되는 거죠. 원래는 adultery가 간음이라는 뜻인데 이게 이제 angel이라는 의미로 바뀌게 되는 뭐 그런 이야기가 바로 이 헤스터 프린이 나오고 그다음에 로저 칠링워스, 아서 딤즈데일 나오는 주홍글씨입니다. 저는 이제 이걸 그 원서로 읽어봤는데요. 상당히 그런 내용들도 만연체로 쓰여져 있고요. 상당히 내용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쉽지 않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단어들도 상당히 많이 찾으면서 열심히 또 읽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기억이 나요. 그래서 여러분이 영어를 어떻게 하면 잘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많은데요. 원서를 이렇게 강독을 하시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그 관련된 그 표현들 그런 것들도 많이 읽으시면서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이렇게 이제 A라고 하는 글자가 이렇게 보이죠. 이게 바로 이제 adultery라는 그런 어떤 의미로 쓰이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원서로 읽기 힘드시면 우리말로 된 것이라도 꼭 읽어보시면 아, 그 당시에 어떤 청교도 시기에 그런 어떤 그 생각 이런 것들을 인간의 어두운 면을 상당히 잘 그린 작가가 허먼 멜빌과 이 나다니엘 호손이거든요. 이 두 작가가 이제 미국의 상당히 위대한 작가인데 그 두 작가의 작품들을 읽어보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